한 거지가 매일 건너편에 있는 특급 호텔을 보면서 즐겁게 살아나가고 있습니다. 어느 날 그 호텔 회장님이 지나갈 때마다 느껴지는 거예요. 이 거지가 너무나 밝은 걸. 그래서 물어봤습니다. 자네가 참 힘들 텐데 왜 이렇게 즐거워? 거지왈. 저는요, 언젠가는 그 호텔에 들어가서 잘 생각하니까 저는 항상 기뻐요. 그래? 참 성격이 좋네. 그러면 내가 호텔에 들어가서 잘 수 있게 좀 해줄게. 그래서 일주일 동안 잘 수 있게 초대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이 거지는 그 호텔에 들어가서 이틀 만에 체크아웃을 하고 다시 자기 자리에 온 거예요. 회장님이 그걸 알고 물어보러 온 거예요. 왜 그러냐고. 거지왈. 제가요, 이 자리에서 호텔방을 쳐다보면서 들어갈 생각하니까 희망이 충만해서 참 좋았는데, 근데 호텔 방에서 자기 앉아있는 자리를 일주일 후에 다시 갈 생각하니까 오히려 거기 있을 때 더 우울해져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틀 만에 나왔다고 합니다. 사람이 세상 사는데 희망이 그만큼 중요하죠. 그러나 희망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노력해서 완전히 달라지지 않으면 행복해지는 건 역시 쉽지는 않겠죠.